이따 벗길게요. <laughs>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네. 여긴가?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유나님이 더 예쁘실 것 같은데요. <laughs> 저도 호랑이 키우고 싶어요. 근데 못 키울 것 같아. 무서워서. <laughs> 맞습니다. 자, 보자. 우선은 지금 우리 심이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우선은 이거 마시자. 벚꽃차 마시기. 네, 있어요. 강아지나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는 봤어요. 고양이 되지 않을까? 우리 동물들 하던데. 근데 고양이로 만든 건가? 모르겠어. 이따 볼게요. 오늘 모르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계속 유튜브로요? 해보고. <laughs> 맞을걸요? 아닌가? 실버 버튼이 10만 명인가? 어머, 남자 2명이? 아, 아로준이네. 어디에나 있는 아로준이다. 여러분, 우리 아로준 만날까요? <laughs> 우선 인사해볼까? 친밀한 소개. 이분도 인사하자. 갔어. 이 남자 뭐지? 아, 이 남자는 리처드네? 너 맨날 오는구나. <laughs> 너 축제 맨날 오네. <laughs> 너 귀걸이 뭐야? <laughs> 링 귀걸이 뭐야? <laughs> 이분이랑 뭔가 잘 되는데?
Boy beam. Wadista Bay. Kinabo.
<laughs> 말랐어. 근데 유부남 아니야? 어머, 팬티 입었어. <laughs> 아니, 이 사람 변태였네? 뭐야, 변태였어.
Dag Dag.
백호랑 호랑이랑 아가 나오면 그러게. 저도 궁금한데요. <laughs> 맞아, 닮았어요. 팬티 입었어, 저 사람. 뭐 마실까? 아, 먹을까?
Habana!
자, 음식 주문하기. 라멘.
Roy Babana!
바바리맨.
Creeb!
<laughs> 팬티만 입고 있었어. 라면 먹을게요.
Wesha.
맛있겠다.
Sefis. Shusha.
야, 너 바람 피는 거 아니지?
Shirmi Baye.
너 우리 르네한테 너.
Dwee. Farobi Physique. Bazoob.
안녕하세요. 초밥? 그럴까? 초밥도 아이고. 초밥도 먹을게요. 이 남자.
Sepana Vinva!
오. 다 인사해, 그냥. 우선 찔러보자. <laughs>
Shibswexo!
지금, 동물농장 하고 있어요. 그쵸. 초밥 맛있어요.
Quink.
안녕하세요. <laughs>
Kalu.
라면 드세요, 여러분. <laughs> 아까 리처드
Kringbo at Creech.
다 가네? 이 남자 괜찮은데? 잠깐, 잠깐. 괜찮아. 왜 인사가 안 돼? 왜 클릭이 안 되지?
Wow.
뭐야. 저 사람 클릭이 안 돼요.
Toby Rochibal.
안녕하세요. <laughs> 일본 살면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김치 맛있는 걸 찾기 힘들답니다. 아, 그래요? 진짜 김치는 맛있어야 되는데. 김치 하나만 있으면은 밥 한 공기 뚝딱이잖아요. 그쵸?
Oh, Yata Velch.
뭔가 잘 돼가는 것 같은데?
Oh.
싱글인지 묻기.
Gelna Block.
이분은 제이라고 육남매 아빠세요. <laughs> 싱글이래. 아, 렉이 심해요?
Sigluna Vero Binakapa.
아, 다 가네? 안나야, 다 간다. 축제가 1시간 후에 끝납니다. 야, 초밥이나 먹자. 이 사람 괜찮은데? <laughs> 초밥 시키면서 꼬셔보자. 초밥.
Bob Nadizi.
<laughs> 아, 운동 배구야? 우와. 우와.
Miva Save.
<laughs>
K West. Chaves Turka.
안녕하세요.
Wesha.
네, 버네스 안나예요. 옷이 <laughs>
Skiba
초밥 먹고 있습니다.
Nerd.
이분 괜찮은데 인사하자.
Nosma?
싱글인지 묻기.
Nuchi Nosma?
번호 교환할까?
Oh, Habinka.
아이고. 했다! 번호 교환했어요.
Ooh, Nitva, Nitva, Nitva. Aim Zappa Nabi.
싱글인지 묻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연하 없어요.
Warba.
Descos?
어우, 싱글이래. 좋았어. 꼬시자.
Griffin, you play. <laughs> Tribna.
Lixana Zarspa.
예전에 되게 만들었었는데 못 올렸거든요.
Zabris Skithar.
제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Fuma Samzomog.
그러면은.
Bonji. Trangela Shopsin.
영상은 찍었는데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한 개. <laughs>
Fabane. Vobi Ibsa Bibdo. Quest.
약간 저게 평상복? 아까 그 남자야?
Baroda. Bruhana. Shamafra Buffet.
회전 초밥집. <gasps> 좋겠다.
Bonnet Benu. Fuma Samzomog. Bonji.
Bavana! Doroi Bavana!
아, 감사합니다. <laughs>
Ooh, Nitva, Nitva, Nitva.
Bame Zapanabi.
이제 갈까요?
Seneke Belindi.
아, 이거 물어보자.
Pardus
이 남자 뭐야?
Washes
Aha. Sepana Vimpa.
제가 마음에 드나요?
Arawa.
<laughs> 착각.
Gurgadon.
연애 운에 관해 물어보기.
Dali Pubara. Seneke Belindi.
이거 물어보고 가자.
Bayam.
반려동물이랑 같이 갈 수 있는 레스토랑?
Wesha.
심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Oh, Queen.
실제는 안 되고, 실제로는.
Nobi Yebu. Mom.
끝났다. 축제.
Sonzabrista. Quipimbo. Plus Wangle. Stone. Pelzwa. Kazoi.
사춘기 있어요, 여러분.
Bobna Fran.
그거, 육아일기? 육아일기 게임팩? 있어요.
Ah, so so.
가까운 장래에 키가 크고 까무잡잡한 이방인을
Dag dag.
맨날 같은 말 해주시는 것 같은데?
Haha. Shish.
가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Oh, yeah. Oh. Proud to bow.
집으로 갈게요. 집으로 가자. 안 가네. 왜 안 가지? 이거 저번에도 그러더니. 연어덮밥. 아, 먹고 싶어. 그 캐릭터 만드는 거 어떻게 저장해요? 저장? 아, 그거 올리는 거? 그거 공유하는 거? 키, 우와. 우와, 축하한다고 전해주세요. <laughs> 우와. 된다. 야식, <laughs> 4시에? 4시에 하는 데 있어요? 우선 우리 동물들, 친구들 있는 집으로 갈게요. 빨리 하면 안 돼. 렉 걸리겠다. 그럼요, 할 수 있죠. 많이 만들어보면 될 것 같아요. 연애 알려주시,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연애 전문가라고, 근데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190?
다운받는 그거를 제가 예전에 만들긴 했거든요. 근데 마음에 안 들어서 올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어디 갔어? 물그릇 어디 갔어? 이거 심즈 버그인가? 심즈 이거 오류인가 봐요. 자꾸 없어져. 밥그릇도 하나 없어졌어요. <laughs> 아이고, 왜 앉아? 자자.
Sula.
어머, 배코봐. 이 애교쟁이. 네, 꼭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저 실시간 한지 이제 1시간?
Ha!
하고 조금 넘은 것 같아요.
Aspa.
아이고,
Oh, uh-huh.
아, 너무 귀여워. 어, 맞아, 맞아. 옷 갈아입자. 근데 갈아입을 게 없는데? 이건가? 응, 이거, 어. 아우, 귀여워. <laughs> 네, 다녀오세요. 아, 그래요? 그런가? 그럼 완전 귀여운데? 너희 앉아? 집사님 어디 계시지? 아, 여기 있구나. 사슴이.
Huh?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만드셨나 보다.
Oh, Parvo.
완전 맛있겠다.
<laughs> Brave.
<laughs> 알람에 배신했어. 피자요?
Redish.
피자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고양이 먹는 건 봤거든요? 고양이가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먹었어요. 안 돼, 안 돼.
Yeah. Oh, Floyd.
어떡해.
Locust what bees.
물었어. 어떡해. 자, 공격하지 말라고 훈계할게요. 네, 이거 팩 생긴 후로 좀 버그 있는 것 같아요.
Olamide Lana.
<laughs> Rube.
Shana we. Oh, Wimba.
지금 혼나고 있어요, 지금.
Gainzy Benorb.
Watanini Fremic.
흥! 이런다. 흥!
Tadashori.
자, 훈계한 다음에 안아주기.
Aha.
Creefoba.
아이고, 아이고.
Oh, sul sul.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실제로 키운다고요? 우와. 뱀파이어 패밀리에서도 막 사라지거든요.
Whoa.
오류 고쳐주겠죠? 밥 먹자. 안나 밥 먹일게요. 자, 우리 친구들 보자. 치타. 사슴이다. 사슴이 잘 거야. <laughs> 사슴이 잔대요. 집사는 껴안는 거 꼴불견이라고. <laughs> 집사님 나가고 싶을걸요? 멈췄어요. 오리진에서? 네. 스팀에서도 한글일걸요? 설정으로 하면? 모르겠네. 저는 오리진에서 구매했어요. <gasps> 시베리안 허스키? 귀엽겠다.
Ethan Spuma.
애기. 밥 먹고 자자, 안나. 안나 잠자기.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우와, 신기하다. 그건 모르겠네요. 한글, 그건 모르. 자, 안나 잘게요. 그렇죠. 호랑이 무섭죠. <laughs> 아이고. 미국이에요. 여행을, 재밌겠다.
Oh. Ooh.
아, 패치하고 싶겠다, 지금.
Bending.
그쵸?
Mora hey.
<laughs> 반갑습니다. 많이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많이 만들어 보면은 금방 늘 것 같아요. 저는 막 심 만들기 되게 재밌어가지고 온 동네 심들 다 바꿔놨거든요. 처음에 했을 때. <laughs> 한 달 동안 다 바꿨었던 것 같은데, 심들. 안나가 오랜만에 쉬고 있습니다. 응아하고 싶어? 이거 해야지.
Kanazoy Smeed.
나쁜 행동 두 가지 훈련으로 교정하기.
Huh. Ah.
다 너무 착해. 근데 나쁜 행동을 안 해. <laughs>
Ah. Ready?
집사님은 이런 걸 청소 안 해주시는구나, 웅덩이를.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맞아요. 도시씨.
Huh.
아, 아침이에요? 아침. <laughs> 짝사랑 안 찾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어떡하죠, 근데? 교배를 할 수가 없어요.
Ooh.
가족이 너무 많아.
What's up, boo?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쵸. 그러니까. 아, 이것도 힘들다. 나쁜 행동 두 가지 훈련으로 교정하기. 짖지 말라고 하기. 안 뜨네.
Legenzo. Noosh. Ooh.
사막여우 <laughs> 신났어, 혼자. 아이고, 아이고.
치타 있어요. <laughs> 이분이 레오파드? 그것도 만드셨을걸요, 아마? 표범. 이거 봐. 되게 종류 많으니까 가서 표범도 있고 한번 가서 보세요. 되게 많아요. 제 영상 유튜브에 올린 거에 있어요. 피카츄도 있고 뭐 있었지? 판다도 있고 기억이 잘 안 나. 연예인 모드 영어라 가지고 <laughs> 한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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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멈췄는데? 아닌구나. 내가 안 움직였구나 하면. <laughs> 파일이? 파일이 없던 것 같아. 연예인 모드 많이 해달라고 하셔서 받았는데 우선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Shema.
연예인 모드 그래서 뭐지?
Shishui.
팬 몇 명이지? 하여튼 되게 많이 모으긴 했는데 사진을 안 찍던데 나는. 나를 안 찍더라고요.
You do.
<laughs>
Aw.
보디가드는 오게 했는데.
Shinoi.
꼬부기. 학교 팩? 있어요. 그거 육남매 제가 영상 올린 거에 육남매에서 학교 가기 있어요.
Oh.
초등학교 따라가기, 고등학교 따라가기. 아, 못한대요, 이제? 저는 그래서 보디가드 불러가지고 술집에서 같이,
Clumsy.
제 옆에 서 있고 그런 것만 해봤어요.
Elvansa. Wixana Zarspa. Usana Pandola.
아, 그런가? 아직 내가 별로 유명하지 않아서 그런가? <laughs>
Oh.
맞아요, 모드예요. 팩은 아니고.
<laughs> Drazolaba. Narabu. Lanzaya. Oh. Ha.
이제 그거 해볼까요?
Oh.
수의사 유토순? <laughs> 지금 이거 한지 얼마나 됐지? 한 2시간 됐나?
Naba. Naba. Ah.
우와. 저요? 아, 여러분, 배그 하시는 분 있어요? 배틀그라운드인가?
Mm-hmm.
저 지금 배그가 너무 하고 싶은데 고민 중이에요.
Bora hey.
살까 말까.
Ha.
<laughs>
Bean Koya.
수의사 재밌더라고요. 제가 한 번 해봤거든요, 라이브로.
Sam So.
하세요?
Ah.
어, 같이 하실래요? <laughs> 카카오에서 나왔다고 하던데? 지금, 뭐지?
Hmm.
원래 있던 게 어디지? 스팀에서 나온 거랑 카카오랑 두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Yibosa.
18세 이상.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재밌어요? 지금 고민돼요. 근데 그거 혼자 하면 재미없다고 같이 하는 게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시, 아, 그래요?
What new?
<laughs> 쓰리디 멀미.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맞아. 서든도 막 멀미하는 사람 있다 그러잖아요.
Belogi. Oh, nay!
그게 막 그렇게 막 엄청난 그런 게 아닌데, 그래픽이. 아, 진짜요? 아.
Suna.
멀미할 수 있어, 진짜, 이거. 시베리안 허스키랑 푸들? 제 친구는 푸들 키우는데, 아기 때 되게 작았거든요? 컵 사이즈로 샀어요. 근데 거기서 사기당했어요. 뭐지? 엄청 커졌어요. <laughs> 잘 크고 있어요, 근데. <laughs>
<laughs> Mopsy.
제 생각엔 아마 이 치타만 해요. <laughs> 푸들. 진짜 커요.
Lure.
별 세 개의 사람들이 알아보세요. <laughs> 고양이도 귀엽고 멍멍이도 귀엽고. 안녕하세요. 아, 아 그래요? 오. 아, 이제 다른 플레이로 넘어갈게요. 아이고, 나가기 싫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여튼 오늘 사슴이가 돌아와서 너무 좋아요. 사슴아. 제 친구한테 너무 작고 귀엽다 했더니 친구 보고 작다 그랬어요? <laughs> 삐졌나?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Yalmish. <laughs> Shabini.
근데 이번에 패치 돼가지고 집에 들어가는 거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Ah.
Niborf, huh?
마을 관리? 아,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